김담 이 새끼 얼마나 폐인인지 보셨죠, 여러분들? <laughs> 이렇게 어려운 거를 저 새끼 존나 어 개폐인 새끼였습니다.
Hey, I do it for love. Uh-huh.
이제 두들겨 볼 때 됐지?
어, 이제 내 손 안 아프죠 이제?
아, 팔 단계다. 자, 칠 단계. 어, 이건 좀 세죠.
속도 키워 씨발.
아, 저런. 아!
그거야?
유명한, 아니? 갑자기. 아, 그, 아시죠? 유명한 비트입니다. 어, 넘버라 걸렸어. 어?
아, 벌써 죽여?
아, 집중이 안 돼.
너 이상, 이상한 거 뭐 지금 걸었는데? Command?
그게 뭐야?
몰라, 네 속도 배속 말고 뭐 걸었어. 뭔지 몰라.
그게 뭐야?
첫 번째 판이냐?
어.
그럼 안 죽겠네?
가운데를 버린다.
아니, 가운데를 왜 버려?
못 맞추겠어. 김담 이 새끼 얼마나 폐인인지 보셨죠, 여러분들? <laughs> 이렇게 어려운 거를 저 새끼 존나 어 개폐인 새끼였습니다.